지금 대열 중앙에서 함께 레이스를 펼치고 있는데요. 이 두 선수의 상대 전적을 살펴보면 상대 전적에서는 오 번 김문용 선수가 앞서 있습니다. 사전 전승을 기록하면서 자, 오 번 김문용 선수, 자, 지금 대열, 어, 앞선에서 주도하고 있는 모습인데요. 자, 타종이 울렸습니다. 자, 지금 대열 앞선으로, 어, 이동하는 선수 오 번 김문용 선수가 오늘 승부 시점 역시나 빠르게 잡아가고요. 그 뒤쪽에는 일 번 이상준 선수가 계속해서, 어, 살피고 있습니다. 바로 뒤쪽에는 또 한 명의 강력한 입상 후보죠. 강자 마크의 집중도를 보이는 칠 번 정성은 선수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자, 오 번, 일 번, 칠 번 순으로 지금 레이스가 전개되면서 삼 코너를 통과, 마지막 직선만 남겨두고 있습니다. 오 번 김문용 선수의 버티기, 마지막 역전 시도하는 일 번 이상준, 하지만 오 번, 일 번 마지막 직선 일 번 김문, 이상준 선수, 김문용 선수를 어, 넘어서면서 마지막 결승선을 앞두고 오 번 김문용 선수와 일 번 이상준 선수의 박빙의 레이스가 펼쳐졌습니다. 경기 내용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조금 아쉬운 성적을 보였던 육 번 곽충원 선수의 오늘 마지막 일요 경주입니다. 자, 육 번 곽충원 선수 지금 육 번, 아, 칠 번 박태호 선수 바로 뒤쪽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네, 지금 대열 앞선으로 이동하는 오 번 김주은 선수, 바로 뒤쪽에 칠 번 박태호 선수. 자, 타종과 동시에 대열 앞선으로, 어, 적극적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. 자, 칠 번 박태호 선수 뒤쪽에 또 강자 마크의 집중력을 보이는 삼 번 권영민 선수가 따라 붙었고요. 자, 지금 안쪽 파고드는 육 번 곽충원 선수 지금 길이 막혔나요? 자, 지금 칠 번, 삼 번이고요. 안쪽 파고드는 육 번 곽충원 선수, 바깥쪽에 오 번 김주은입니다. 자, 칠 번, 삼 번, 육 번 순으로 마지막 직선 대결로 좁혀지는데요. 자, 지금 칠 번 박태호의 버티기, 뒤에서 역습을 준비하는 삼 번 권영민, 삼 번 권영민 선수. 삼 번 권영민, 안쪽에 칠 번 박태호, 육 번 곽충원 선수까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자, 삼 번 권영민 선수 그때그때 기회를 노려가면서 또 노련하게 강자 마크의 집중력을 보이는 선수인데요. 자, 오늘 적절한 타이밍에
조왕우 그리고 이 번 임형윤 선수까지 네 명의 선수가 앞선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자, 육 번 이규봉, 자, 그리고 뒤쪽으로 칠 번의 권우주, 일 번 김명준까지도 세 명의 선수가 대열 뒤쪽에 있는데요. 자, 앞쪽에 네 명, 뒤쪽에 세 명입니다. 사 번, 삼 번, 오 번, 이 번 이어서 육 번, 칠 번, 일 번 순으로 타종선 통과, 사 번의 한은철에 이어서 자, 바깥쪽으로 나와 있는 사이에 삼 번의 김우병 선수가 먼저 선두권에 자리를 잡았어요. 자, 뒤쪽에는 사 번의 한은철이 일단 벽을 치고 있고, 자, 육 번의 이규봉 선수가 삼 위권까지 지금 따라 나왔습니다. 이제 마지막 바퀴고요. 이 코너 통과, 선두 삼 번의 김우병, 사 번의 한은철, 바깥쪽에 육 번의 이규봉 따라가는 오 번의 조왕우 선수예요. 육 번의 이규봉 선수가 넘었습니다. 육 번의 이규봉, 자, 이어서 삼 번의 김우병 마지막 직선 육 번의 이규봉 골이 납니다. 삼 번의 김우병, 육 번의 이규봉 이 두 선수의 맞대결 구도로 형성이 됐었던 선발급 삼 경주였는데요. 자, 긴거리 승부를 펼친 삼 번의 김우병이었고 이규봉 선수가 아주 시원한 재치기 승부 보여주면서 단번에 이규봉 선수가 김우병 선수를 넘어갔고, 서한글 뒤쪽에 일 번의 김상인, 뒤쪽 사 번 유일선, 자, 그리고 칠 번 최대용과 육 번 김종성, 후방에 이 번 김기동 선수까지 이제 이 코너 통과 조금씩 빨라집니다. 타종선이 보이고요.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 한 바퀴 반 남기고 타종선 통과, 바깥쪽으로 삼 번의 서한글 선수가 먼저 움직이면서 자, 일 번의 김상인 선수 안쪽으로 파고드는 육 번의 김종성 선수, 자, 김종성 선수에게 자리를 내어주는 일 번의 김상인 선수입니다. 마지막 바퀴고요. 아, 삼 번의 서한글, 자, 뒤쪽으로 육 번의 김종성, 이어서 일 번의 김상인, 김상인 뒤쪽으로 사 번의 유일선까지 삼 번, 육 번, 일 번, 사 번이에요. 바깥쪽에 일 번의 김상인, 안쪽에는 육 번의 김종성, 마지막 직선 삼 번의 서한글, 바깥쪽 삼 번, 바깥쪽 사 번입니다. 사 번 유일선 선수의 직선 추입으로 경주가 마무리됩니다. 자, 유일선 선수 김상인 뒤쪽을 마크하고 있었는데 어느새 어, 중간에 파고들면서 유일선 선수가 날카로운 추입력을 선보였습니다.
일 번 뒤쪽으로 자연스럽게 사 번의 최근식, 삼 번의 오성균 선수 유도원 퇴피하자마자 일 번 뒤쪽으로 현재 대열 앞선 삼 인방은 칠 번, 일 번, 사 번에 삼 번과 병주, 후방 세 명은 육 번, 이 번, 오 번. 경륜팬 여러분께서는 몇 번 선수들을 응원하고 계십니까? K사이클 광명 스피드온 트랙 첫 번째 제일 경주 이제 남은 바퀴에는 마지막 한 바퀴 트랙 안쪽 일 번과 칠 번 바깥쪽 돌아 육 번의 고재준, 육 번의 고재준 선수가 마지막 한 바퀴 선행포를 쏘았습니다. 따라붙는 이 번의 이기한 선수입니다. 육 번, 이 번 버티는 일 번 문현진 삼 위권. 자, 칠 번의 이용주 거리 차이를 좁히는 칠 번 이응주 선수입니다. 여의치가 않습니다. 아, 버티는 육 번의 고재준 막판 주입 찬스 이 번의 이기한 쭉 거리납니다. 동광주 이 번의 이기한, 어제 준결승전 칠 착으로 결승에 진출하지 못했던 이 번의 이기한 선수 오늘 광명 스피드홈 트랙 제일 경주 앞서 돌아왔습니다. 경주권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김한울 김포 뒤쪽으로 육 번의 민상호 광명, 이 번의 김석호 선수가 일선, 오 번의 황종대 충남에서 개인 훈련하고 있습니다.
자, 이제 타종 심판의 타종이 울리기 직전 이 코너 통과 직선주로 백스트레치 부근에서 칠 번과 육 번 병주 접전, 인코스 칠 번 육 번을 끌어냈습니다. 육 번의 민상호 선수가 선두로 나섰습니다. 자동 마크 칠 번의 김한울 선수입니다. 자, 칠 번 김한울 선수 오늘은 보다 다른 작전으로 이경주를 맞이하는 칠 번의 김한울 선수, 뒤쪽으로 이 번의 김석호 선수, 안쪽에는 사 번의 최부건 선수입니다. 젖히는 삼 번의 배학성 선수입니다. 접전 양상입니다. 혼전 양상입니다. 인코스 육 번 바깥쪽으로 칠 번 김한울 트랙 아웃코스 삼 번 배학성 아웃코스의 아웃코스 오 번 황종대 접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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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삼오 칠삼오 삼 파전 결승선 스파크가 일어나면서 제이 경주 앞서 들어온 칠 번 김포 김한울 선수입니다. 경주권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스피돔입니다. 감사합니다. 들어올 가능성은 별로 없다. 자, 가평의 육 번 허남열 선수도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자, 왕중왕전 특성상 입상권 모두 가능합니다. 자, 육 번의 허남열 선수 대열 뒤쪽에서 이 번의 임요환 선수를 마크하고 있고요. 오 번의 김현호 선수 앞쪽에 칠 번의 정진욱 선수입니다. 어제 사착했어요. 유성. 자, 칠 번 따라가는 오 번, 오 번 따라가는 이 번. 자, 선두는 사 번의 노태권 선수가 발동을 걸었습니다. 사 번 뒤쪽으로 바짝 붙는 칠 번의 정진욱 선수입니다. 사 번 노태권 선수, 사 번 노태권 선수가 이대로 계속 한 바퀴 선행 승부수를 쏘게 되겠습니다. 자, 오 번의 김연호 선수, 사 번 뒤쪽으로 지금 트리플 넘버 칠 번, 오 번. 자, 흑백 대결 삼 위권 접전입니다. 사 번 노태권 버티고 버티고 칠 번 정진욱 방탄 마크 속에서 오 번 김연호 막판 추입합니다. 오 번 김연호 이 코 사 칠 바깥쪽으로 오 번 김연호 거리 나옵니다. 오 번의 김연호 어제 부진을 씻어내면서 앞서 들어왔습니다. 미원에서 훈련하고 있는 노란색 유니폼의 오 번 김연호 선수의 승리, 제삼 경주 경주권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스피돔입니다. 감사합니다. 칠 기 선수가 두 명이 진출해 있습니다. 그 이십칠 기 파워, 그 여파는 제사 경주에서도 이어질 듯합니다. 일 번의 김광근 뒤쪽에는 삼 번과 육 번이 자리잡기 싸움, 사 번의 손주영 뒤쪽으로 삼 번, 일 번의 김광근 선수는 삼 번의 김홍건 선수와 병주. 자, 두 선수 치열한 신경전입니다. 이 번의 김일권 틈새를 노립니다. 선두는 사 번의 손주영 선수, 이때다 싶은 일 번의 김광근 선수, 이때다 싶은 육 번의 유연종, 그러나 삼 번의 김홍건을 넘어서야 합니다. 남은 바퀴 마지막 한 바퀴 단독 선두 일 번의 김광근 따라붙는 육 번 안쪽 삼 번 바깥쪽에 칠 번 곽훈신, 안쪽에는 이 번 김일권 가능성을 두고 이 삼 코너 통과 결승선 전방 오십 미터 안쪽 삼 번 바깥쪽 일 번 트랙 상단 육 번의 유연종, 삼 번 삼 번 김홍건 쭉거리 갑니다. 오 번 임섭 선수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, 아웃코스. 자, 이 위권은 그야말로 초접전으로 마무리됐습니다. 경주권 보관하십시오. 다음 경주 선발급 왕중왕전 결승 경주 대열 후방 육 번의 정해권 일칠 뒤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는 육 번의 정해권, 일 번과 칠 번, 칠 번과 일 번의 대세로 끝날 것인가. 삼 위권은 그야말로 혼전 양상입니다만은 일, 이 위권을 넘보는 출전 선수 모두 일곱 명 럭키 세븐 행운을 빌겠습니다. 타중이 울리고 있습니다. 사 번의 이길섭 마크 일칠 따라붙고 일칠 안쪽으로 파고드는 이 번과 오 번 사 코너 돌아서 마지막 한 바퀴 일 번 구본광 뒤쪽에는 오 번의 이상현 선수와 사 번의 이길섭 선수, 이 번의 김윤남, 칠 번 정하준 젖힙니다. 여의치가 않습니다. 이 번이 가로막고요. 자, 결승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경륜 왕중 왕전 일 번 따라붙는 오 번, 일 번, 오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, 일 번, 오 번, 이 번, 일 번의 구본광 예선전 젖히기로 삼 착, 어제 한 바퀴 선행으로 일 착 우승, 왕중왕전 최종 선발 결승 우승 젖히기 첫날 예선전은 딥페이크였습니까? 우승한 바 있습니다. 자, 오 번의 정현수 뒤쪽에는 육 번의 천호성 선수입니다. 칠 번의 이기호 선수가 뒤쪽을 살피고 있는데요. 칠 번의 이기호 선수 어제 준결승전 마크로 삼 착하면서 아쉽게 결승 진출을 하지 못한 칠 번의 이기호. 자, 일 번의 김민수 치고 나섭니다. 일 번 김민수 뒤쪽으로 번호 사 번 강진원, 뒤쪽에는 번호 오 번 정현수, 번호 육 번 천호성, 오 번과 육 번 트랙 상단, 일 번 트랙 안쪽 바깥쪽으로 오 번과 육 번이 젖힙니다. 일, 사 버팁니다. 일 번 김민수, 사 번 강진원 바깥쪽으로 젖히고 젖히고 젖히는 육 번 천호성, 따라붙는 삼 번 김태현 선수입니다. 버티는 일 번 쳐지고 바깥쪽으로 육 번 따라붙는 사 번의 강진원, 삼 위권은 육 번, 사 번, 칠 번 육사칠, 육사칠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경륜팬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가지고 계신 경주권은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스피돔입니다. 감사합니다. 배영 선수입니다. 자, 출전 선수 일곱 명 중에서 어느 지점을 포지션으로, 중요 포지션으로 둬야 할지 상당히 헷갈리는 제칠 경주예요. 자, 일단 사 번의 김환윤 선수가 앞서가고 있고 칠 번과 일 번이 따라 붙습니다. 바깥쪽에서 젖히는 육 번의 배수철 따라 붙는 삼 번의 유성철 선수입니다.
육 번의 배수철, 육 번의 배수철 전주, 삼 번의 유성철 진주, 육 번과 삼 번 뒤쪽에는 사 번의 김환윤 세종, 이 번의 박민호 인천. 이제 마지막 한 바퀴도 이제 얼마 남지 않고 반바퀴를 남겨놓고 육 번의 배수철 따라붙는 삼 번의 유성철 역전 가능성 따라붙는 칠 번의 김재영 아웃코스 일 번의 이찬우 이 번을 따라잡지 못했습니다. 삼 번의 유성철, 이 번의 박민호, 일 번의 이찬우, 세 명이 앞서 들어오지 않았나. 확실하게 앞서 들어온 삼 번의 유성철 선수, 경주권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
번의 이진국 선수가 칠 번 뒷자리 쉽게 열어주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오 번의 김정태 선수는 이제 더 속도를 내면서 칠 번 앞자리로 조금씩 이동을 하는데요. 과연 삼 일차 마지막 날 입상권 진입할 선수는 누가 될지. 오, 삼, 칠, 일, 육, 이, 사 번 일 번의 김지광 선수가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눈치를 보고 있는데요. 일 번 김지광 선수가 그대로 속도를 살려갑니다. 육 번의 유다운 선수가 일 번 단독 마크, 일 번 김지광 선수가 이제 뒤쪽을 바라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템포를 조절하고 있습니다. 일 번 김지광, 뒷자리 육 번 유다훈, 그리고 이 번의 장우준 선수가 트랙 상단에서 계속해서 페달링을 하고 있습니다만 안쪽에서 오 번의 김정태 선수가 버티고 있습니다. 오 번, 이 번에 계속되는 삼 위권 접전 속에 일 번, 육 번, 일 번, 육 번, 일 번, 육 번의 대열앞선 흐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육 번의 유다훈 선수가 이제 막판 주입을 준비합니다. 페달링 가속 육 번 유다훈, 육 번 그리고 이 번, 일 번. 득점에서 가장 앞서 있는 육 번의 유다훈 선수가 마지막 날 일 승으로 마침표를 찍습니다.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보이고요. 선두유도원 퇴피 일, 사, 삼, 육, 오, 칠, 이 번의 대열 흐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어느 누구도 속도를 먼저 올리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. 슬슬 속도를 올리는 뒤쪽에서 오 번의 정지민 선수가 바깥쪽 빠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오 번의 정지민, 뒷자리 칠 번 박철성, 오 번, 칠 번 이어서 사 번의 윤여범 선수까지. 사 번의 윤여범 선수가 그대로 대열 흐름 유지된 채로 선행 승부수를 나섰습니다. 사 번, 오 번, 사 번, 오 번, 오 번, 사 번, 오 번, 사 번, 사 번 윤여범 선수의 선행 스타트. 계속해서 오 번의 바-, 정지민 선수가 바깥쪽에서 페달링을 하고 있는데 속도가 줄고 있습니다. 뒷자리 삼 번 정현교 선수가 사 번을 단독 마크합니다. 사 번, 삼 번 이어서 육 번의 박진우 선수가 내선에서 파고 올라올지. 사 번, 삼 번, 사 번, 삼 번의 대열앞선 흐름 속에 사 번의 윤여범 선수가 버티고 삼 번의 정현교 선수가 막판 주입. 삼 번 정현교, 삼 번 이어서 뒤쪽엔 사, 육 번, 육, 사 번의 이, 삼 위권 접전이 펼쳐졌던 고스급 제구 경주였습니다. 심판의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일 번의 대열 흐름 속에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를 앞두고 있습니다. 일 번의 양기원 선수도 현재 선두를 계속 지키고 있는 상황. 일 번 뒷자리 이어서 이번에 조성래 선수가 트랙 상단 속도를 빠르게 올리고 있습니다. 이번에 조성래, 이번에 조성래 선수가 재빠르게 선두로 위치했고요. 사 번에 최성국 선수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사 번 최성국, 사 번 최성국 선수가 대열 앞선으로 빠르게 이동하면서 그대로 선두 흐름 살려가고 있습니다. 긴 거리 스타트하는 사 번 최성국 선수의 선행 스타트. 뒤쪽 오 번 김우현 선수가 사 번을 단독 마크합니다. 이어서 칠 번의 공민우 선수가 트랙 상단에서 기회를 엿보고 있는 상황 속에 오 번의 김우현 선수가 저치기 승부수로 사 번을 가볍게 넘습니다. 뒷자리 칠 번 공민우 선수가 오 번의 단독 마크, 이어서 삼 번의 유선호 선수가 칠 번 뒷자리 오 번, 칠 번, 삼 번, 오 번, 칠 번, 삼 번의 대열앞선 흐름 그대로 유지가 된 채로 오 번 김우현 선수가 버티면서 오, 칠, 삼. 득점에서 가장 앞서 있는 오 번의 김우현 선수가 오늘은 저치기 승부수로 마지막 날 일 승 가져갑니다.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선수 치열한 몸싸움 속에 치열한 몸싸움이 전개되고 있습니다. 현재 사 번, 삼 번 안쪽에 오 번의 김준일 선수. 결국엔 내선을 차지하기 위한 치열한 다툼을 전개하고 있는데요. 부디 낙차 없는 경주가 펼쳐지길 바라겠습니다. 사 번, 오 번, 삼 번, 이 번, 칠 번, 일 번, 육 번의 대열 흐름 속에 사, 오 번 선수들이 대열 앞선 흐름을 가져가면서 그대로 긴 거리 승부에 나섰습니다. 삼 번의 손재호 선수가 견제가 되는 가운데 사 번의 강진남 바깥쪽 삼 번의 손재호 선수의 초반 승부수를 던졌고 이 번의 김옥철 선수 트랙 상단에서 속도를 올려갑니다. 빈틈파고 노린 오 번의 김준일 선수까지 오 번 바깥쪽 이 번의 김옥철 선수가 쭉쭉 뻗어나갑니다. 이 번 김옥철 선수의 파죽지세 뒤쪽 오 번 김준일 바깥쪽 일 번의 김동환입니다. 이번에 김옥철 아 끝에서 낙차사고 이 번, 일 번, 육 번 그리고 현재 홈스트레치 부근에서 삼, 칠 번 선수들이 낙차가 발생하면서 일단 다섯 명의 선수들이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심판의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마지막 날 일 승은 어느 선수가 가져가게 될지 사, 육 번 선수들 이어서 오 번 곽현명 선수 뒤쪽 이, 삼 번 선수들의 치열한 오 번 곽현명 선수 뒷자리 다툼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. 오 번 곽현명 선수가 이때 빠르게 대열 앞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사, 이 번 선수들의 몸싸움이 전개되고 있습니다. 현재 이 번의 성낙송 선수가 결국은 오 번 등판을 따내고요. 현재 오 번 곽현명 선수 뒷자리 삼 번 인치환 선수가 긴 거리를 끌어갑니다. 칠십 점 사 킬로미터에 삼 번 인치환 선수의 폭풍 선행이 이어지고 뒤쪽엔 칠 번의 조영환 선수가 삼 번을 마크합니다. 이어서 삼 번, 칠 번, 일 번, 삼 번, 칠 번, 일 번, 삼 번 인치환 선수가 계속해서 쭉쭉 버텨나갑니다. 삼 번, 칠 번, 일 번.
득점에서 앞서 있는 삼 번의 인추한 선수가 오늘은 자력 승부 끌어가면서 일 승을 가져갑니다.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표를 찍을 선수는 누가 될지. 선두유도원 퇴피 이, 삼, 오 이어서 칠, 사, 육, 일 번. 이대로 대열이 유지되면은 칠 번의 신은섭 선수가 오랜만에 자력 승부 나설 가능성 또한 있는데요. 현재 이 번, 삼 번, 오 번 이어서 칠, 사, 육, 일 번의 대열 흐름 속에 사 번의 박용범 선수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사 번의 박용범, 사 번의 박용범 선수가 현재 오 번과의 몸싸움을 계속해서 치열하게 펼치고요. 삼 번의 최래선 이어서 이 번, 오 번, 삼 번, 오 번, 이 번 선수들의 대열 앞선 흐름 속에 삼 번의 최래선 선수가 긴 거리를 뽑아 들었습니다. 뒷자리 사 번의 박용범 선수가 단독 마크합니다. 삼 번 뒷자리 사 번 이어서 칠 번 신은섭 선수가 젖히기 승부수로 사 번과의 치열한 몸싸움 속에, 하지만 사 번의 박용범 선수가 버팁니다. 삼 번의 최래선 선수가 버티는 가운데 바깥쪽 사 번의 박용범 선수가 막판 추입. 사 번 박용범, 사 번 박용범 선수가 긴 거리 끌어가면서 뒷자리 버티면서 계속해서 버텼습니다. 세리머니 펼친 사 번 박용범 선수입니다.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수가 그대로 대열 앞선 흐름을 계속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수성팀 선수들이 대열 앞선에 나란히 달리고 있는 상황, 그리고 그 사이엔 이번에 김용규 선수가 위치해 있는데요. 뒤쪽에서 이제 슬슬 움직이기 시작한 선수들, 칠 번의 안창진 선수가 오 번 뒷자리에서 빠르게 선두로 위치, 그 뒷자리 이번에 김용규 선수가 칠 번을 단독 마크합니다. 칠 번의 안창진, 칠 번의 안창진 선수가 그대로 긴 거리의 승부에 나섰습니다. 칠 번, 이 번 이어서 육 번. 시속이 육십사 킬로미터입니다. 다소 느린 선행인데요. 칠 번, 이 번, 육 번 이어서 삼 번의 황승호 선수까지, 칠 번의 안창진 선수, 뒷자리 이 번 김용규, 그리고 육 번의 김민준 선수까지 이 번, 육 번 선수들이 뒤쪽에서 페달링을 가속합니다. 칠 번의 안창진 선수가 버틸 때 이 번 김용규 선수가 막판 추입을 성공시킵니다. 이 번 김용규 선수가 마지막 날 일 승을 가져갑니다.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펼쳐지게 될지, 일 번의 전원규 선수는 짧은 거리 승부를 하게 될지, 아직까지 승부를 가져가지 않고 있는 일곱 명의 선수들입니다. 칠 번, 오 번 선수들이 그대로 대열 흐름 살려가면서 긴 거리 승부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. 오 번의 김관희 선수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뒤 이어서 일 번의 전원규 선수가 오 번 등판 보고 마크합니다. 오 번 김관희, 뒷자리 일 번, 육 번, 이 번 선수들이 나란히 줄지어 있을 때 칠 번 김범수 선수가 육 번 뒷자리를 차지합니다. 현재 일 번의 전원규 선수가 거리를 재면서 승부 타임을 노리고 있습니다. 오 번 김관희 선수를 뒷자리 일 번 전원규 선수가 이제 막판 추입을 준비합니다. 뒷자리 이 번 김영환 선수도 속도를 올려가는 가운데 일 번과 육 번의 접전 속에 일, 육 이어서 삼 위권은 접전으로 마무리가 됩니다. 득점에서 앞서 있는 일 번 전원규 선수가 마지막 날 출입 일 승 추가합니다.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여러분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올해 상반기를 마무리 짓는 이천이십삼 국민체육진흥공단 이사장배 경륜 왕중왕전의 대망의 왕을 가려보는 경주, 특선급 결승 경주, 오늘의 마지막 경주입니다. 일 번 정종진, 이 번 정하늘, 삼 번 황인혁, 사 번 양승원, 오 번 공태민, 육 번 정혜민, 칠 번 임채빈 선수가 출전했습니다. 오늘 경주 전에 일곱 명의 선수들, 고객 여러분과 만남의 시간도 가졌습니다. 팬들의 여러와 같은 성원, 각 선수들을 향한 마음들 모아 모아 본격적인 레이스를 앞두고 있습니다. 실력으로 보여줘야 됩니다. 일곱 명의 선수들, 팬 여러분들은 각 선수들에게 그런 모습을 바라고 있을 겁니다. 사 번 양승원 선수 현재 계속해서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. 이때 삼 번 황인혁 선수가 사 번의 책임 선두를 해제시킵니다. 삼, 사 번 충청권역의 두 선수가 대열 앞선 나란히 달리고 있습니다. 동서울팀의 이, 육 번 선수들 나란히 달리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엔 칠 번 임채빈 선수가 일 번 정종진 선수와 오 번 공태민 선수, 김포팀 선수들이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과연 누가 상반기의 꽃 왕중왕으로 거듭나게 될지. 삼, 사, 이, 육, 칠, 일, 오 번의 대열 흐름 속에 사 번 양승원 선수와 삼 번 황인혁 선수가 대열 앞선 그대로 움직입니다. 삼, 사 번의 선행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과연 선수들은 어떤 마음으로 경주를 임하게 될지. 삼 번 황인혁 선수 선행 스타트, 뒤쪽 이 번 정하늘 선수가 빠른 젖히기 승부수, 초반 승부수를 던졌습니다. 육 번의 정혜민 선수가 젖히기 승부수, 칠 번 임채빈 선수가 육 번을 마크합니다. 일 번의 정종진 선수는 칠 번 뒷자리 위치해 있습니다. 칠 번의 임채빈 선수가 육 번의 정혜민 선수를 넘어서고 있습니다. 칠 번 임채빈 바깥쪽 일 번의 정종진, 칠 번, 일 번, 육 번.
칠 번 임채민 선수가 그랑프리의 서력을 싣고 상반기의 꽃 왕중왕으로 거듭납니다. 팬 여러분께서는 이번 경주가 끝나고 시상식이 이어집니다. 최선을 다한 선수들에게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면서 시상식까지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경주권.